봉사 중인 곳에도 누나를 아는 사람은 없고 슬슬 박사님께 가자. 네가 연락할래? 어? 어 뭐라고 했어? 왜 그래? 계속 넉넉한 사람처럼. 내가 그랬나? 야, 군아! 장난! 여기야 어? 여기! 이리 보라고 위! 어 아, 아, 아. 여기야! 어때? 우리 보야 여기라고 했잖아! 안 돼! 뛰어 라어 뭐라 그러는 거야! 뭉치 어질거 같아 누나 여기 힘들어 야이아아아 멍청, 괜찮니? 정신 차려봐! <웃음> <웃음>